안녕하세요. 오늘은 교대역 근처에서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맛집을 소개해드릴게요. 교대역은 맛집의 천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? 회 교대점 프랑스 가정식을 맛볼 수 있는 곳이에요. 아늑한 분위기에서 특별한 날을 기념하기 좋죠. 오늘 와인 한 잔 교대점 다양한 와인과 함께 맛있는 안주를 즐길 수 있어요. 가볍게 한 잔 하기 좋겠네요. 스시유 신선한 스시와 사시미를 맛볼 수 있는 곳이에요. 퀄리티가 아주 훌륭하답니다. 부자 등심 한우 등심 전문점이에요. 입에서 살살 녹는 등심의 풍미를 느껴보세요. 진진 반상 교대점 푸짐한 한정식을 맛볼 수 있어요. 다양한 반찬과 든든한 식사를 즐길 수 있답니다. 외고집 설렁탕 든든한 설렁탕 한 그릇 어떠세요? 뽀얀 국물에 밥 한 공기 뚝딱. 몽고네 이탈리아 가정식을 맛볼 수 있는 곳이에요. 파스타와 피자가 일품이죠. 톡톡 모던 한식을 맛볼 수 있는 곳이에요. 세련된 분위기에서 특별한 식사를 즐겨보세요. 더 스테이크 팩토리 교대점 가성비 좋은 스테이크를 맛볼 수 있는 곳이에요. 부드러운 스테이크가 입안에서 살살 녹아요. 오스테리아 꼬르소 이탈리아 음식 전문점이에요. 맛있는 파스타와 와인을 즐길 수 있답니다. 강남교자 본점 칼칼한 칼국수와 만두를 맛볼 수 있어요. 시원한 국물이 일품이죠. 미타우 곱창 전골 전문점이에요. 얼큰하고 시원한 국물이 술을 부르는 맛. 봉피양 서초점 평양냉면과 돼지갈비를 맛볼 수 있는 곳이에요. 깔끔하고 맛있는 평양냉면을 맛보세요. 백암 왕순대 순대국밥 전문점이에요. 든든하고 따뜻한 순대국밥 한 그릇 어떠세요? 반포식스 교대점 베트남 음식 전문점이에요. 쌀국수와 월남쌈을 즐겨보세요. 이도곰탕 곰탕 전문점이에요. 진하고 깊은 곰탕 국물이 일품이랍니다. 삼겹살 전문점 두툼한 삼겹살을 맛볼 수 있는 곳이에요. 맛있는 삼겹살에 소주 한 잔. 엽기 떡볶이 교대점 매콤한 떡볶이를 맛볼 수 있는 곳이에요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. 백다방 교대점 가성비 좋은 커피와 음료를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. 후식으로 딱이죠. 할리스 교대역점 다양한 음료와 디저트를 즐길 수 있는 카페예요. 친구들과 수다 떨기 좋겠네요. 투썸플레이스 교대역점 다양한 디저트와 커피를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. 공부하거나 책 읽기에도 좋답니다. 교대역에는 정말 다양한 맛집들이 많죠? 오늘 소개해드린 곳들 외에도 숨겨진 맛집들이 많으니 교대역 근처에서 식사할 일이 있다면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. 그럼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세요.